우리가 공연 보여주고 다 보여주고 엿먹읍시다 그러면은 아 저것도 옆판에 그래갖고 싹 돌아가고 도망갈 사람들. 그치? 응. 어쨌거나 그래도 엿돈 이게 다 팔았으니까 이제 재미난 공연 한번 하려고 이제 세팅 좀 했네. 응.
저기요, 선생님, 선생님, 왜 형님 와이프를 여기 와서 자꾸 그래야? 그렇지. 자꾸 떠들고 그러지 마. 공연에 방해되니까. 예. 그러면은, 예, 이제 아무쪼록 이렇게 합시다. 내가 이제 재미나게 공연 한번 할 테니까, 이게 입장료다 생각하고 혹시 엿 사신 분 한번 손 들어 보실래요? 막 이렇게 흔들어 봐봐. 그렇지. 내려, 내려. 오늘은요, 저기 비도 오고 하니까 가라는 얘기는 안 할게요. 대신에 한 가지 부탁 말씀 좀 드리자면, 제발 엿 산 사람들 하나 사갖고 옆에 사람하고 노나 먹지 좀 마세요. 우리 매출에 지장이 생깁니다. 저희 엄마 있잖아요. 솔직히 이거 두 개 사면 우리가 1,000원 깎아주잖아. 하나에 3,000원이면 두 개 6,000원 받아야 되는데 두 개 5,000원 받으니까 1,000원 깎아주잖아. 그리고 인간적으로 있잖아요. 우리 이거 3,000원짜리 하나 팔아봤자 2,900원밖에 안 남아요. <laughs> 얼마 남지도 않아. 그러니까 제발 노나 먹지 말고 옆에서 하나 먹자고 맛배기로 좀 달라고 그러면은 그냥 3,000원을 줘. 있어도 살고 없어도 사는 거. <laughs> 혹시 또 엿 먹고 싶은 사람 없죠? <laughs> 자, 그러면은 이제 선생님 본격적으로 가자는 의미에서 이 노래를 한번 하는데, 내가 원래 이제 장구 치면서 노래하는 거를 맨 처음 시작을 했습니다. 아, 우리 선배, 우리 그 같은 동료분이죠. 우리 이재주 품바님하고 저하고 이제 장구 치면서 노래하는 거 처음 시작을 했는데, 솔직히 이거 이제 요즘에는 못하는 각설이들이 없어. 그래갖고 저는 이렇게 할게요. 한 곡, 내가 딱 두 곡을 하는데, 한 곡은 그냥 나도 몸풀 겸 장구 치면서 노래 한 곡 해드리고, 아, 그리고 한 곡은 내가 이거 드럼을 치면서 노래 한 곡 해드릴게. 오케이? 그렇게 하고 나서 지금처럼 분위기가 좋고 앵콜이 나오고 박수를 쳐주면, 선생이 개인적으로 내가 대한민국 각설이가 한 700여 명 되는데 그 중에 둘째가라면 서러울 정도로 장구를 그렇게 잘 치네. 예, 내가 그것도 한번 보여드릴게. 오케이? 대신에 이제 여러분들은 뭘 해야 돼? 엿 같은 소리 하고 있네. 박수만 잘 치면 돼, 엄마. 그렇지, 박수만 잘 치면 돼. 이게 칭찬은요, 진짜 진심 어린 칭찬은 코끼리도 춤추게 한다는 말이 있듯이, 우리가 뭐 잘난 거 있고 그래서 이러고 나왔겠어요. 그죠? 못 배우고 가진 거 없으니까 먹고 살라다 보니까 나왔는데, 여러분들이 힘을 주는 거는 물론 엿 팔아주고 물건 많이 팔아주는 것도 힘이 되지만, 공연할 때 못해도 아이고 손주 같은 녀석, 자식 같은 녀석 재롱 떤다는 마음으로다가 잘한다 잘한다 박수를 쳐줘야 우리가 잘하네. 내 말이 맞죠? 네, 해갖고 지금부터 선생이 그 저기 나훈아의 영영 있지, 영영. 그걸로다가 한번 장구 치면서 노래 한 곡 먼저 몸풀이로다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나훈아의 영영 노래 괜찮죠? 예, 그걸로 해갖고 탁 하면서, 그래도 오늘 온 사람들은 진짜 운이 좋은 거예요. 날씨가 이래서 그런 거지 오늘 온 사람들은 진짜 운이 좋은 거예요. 왜 그러냐면은요, 저는요 이 저기 뭐야 1년 365일 중에 3월 달에 공연을 제일 열심히 합니다. 3월 중에서도 오늘 이제 21일 날을 제일 열심히 해요. 진짜예요. 왜 그러냐면 봐봐. 이게 평일에 놀러 오는 사람들은요, 그래도 집이 좀 먹고 살만하니까 놀러 오시는 거거든. 못 사는 사람들 봐봐. 평일에 누가 놀러 다녀. 일해야지. 그잖아. 그죠? 그래서 이렇게 귀하신 분들을 앉혀놓고 공연하는 게 제 평생의 영광으로 생각하고 지금부터 열심히 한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씨발아, 이렇게 말했는데 이제 박수 안 치면 사람도 아니지. <laughs> 자, 그러면은 나훈아의 영영. 솔직히 저는 이제 노래는 잘 못합니다. 노래는 잘 못하는데 그래도 열심히 한번 해볼 테니까 같이 아시는 분들은 같이 부르면서 손장난 맞추면서 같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나훈아의 영영 갑니다. 렛츠 출발 가자. 잊으라 했는데 잊어달라 했는데 그런데도 아직 난 너를 잊지 못하네. 어떻게 잊을까? 어찌하면 좋을까? 세월 가도 아직 난 너를 잊지 못하네. 좋다. 아직 나는 너를 사랑하고 있나봐. 다만 나는 너를 잊을 수가 없나봐. 영원히 영원히 내가 사는 날까지, 아니 내가 죽어도 영영 못 잊을 거야.
아직 나는 너를 사랑하고 있나봐. 다만 나는 너를 잊을 수가 없나봐. 영원히 영원히 내가 사는 날까지, 아니 내가 죽어도 영영 못 잊을 거야. 아니 내가 죽어도 영영 못 잊을 거야. 괜찮게 해요. 아이고 그냥 내가 노래를 부르면서 힐끗힐끗 여러분들을 보니까 야, 이 박수 쳐주는 모습에 내가 감동받았잖아. 아무쪼록 이렇게 리듬 박수 쳐주고 호응해주시고 앵콜 해주신 우리 손님분들 하신 사업 잘 되시고 복 많이 받으시고 가정에 항상 좋은 일만 있으시라고 다시 한번 차려 배꼽 잡고 격려해. 그렇지. 참고로 박수 치신 분들만 그렇게 사세요. <laughs> 저기 박수 안 치신 분들은요, 차마 욕은 못하고 한 200살까지 만수무강하셔요. 친구들도 뒤져보고 며느리한테 존나게 얻어터져고 살아 200살까지. 씨. 이제 이래도 박수 안 치면 사람도 아니네. 차려 격리. 그치. 아이고, 이게 하면서 감기가 걸려놓으니까 우리도 사람인데 감기가 안 걸리겠어요. 그죠? 이렇게 뛸 때는 땀이 납니다. 봐보쇼. 대가리에 이런 거 쓰고 하는데 김이 안 나게 생겼냐고. 얼마나 더운가 환장하겠어. <laughs> 예, 봐봐. 대가리에 김 나는 거 보소. <laughs> 이렇게 하는데 그래도 요거 쓴 것이 낫죠. <laughs> 이렇게 열심히 하잖아. 열심히 하다 보니까 감기가 걸려갖고 아이고 막 조금만 뛰면 콧물이 질질질질 나 더러워 죽겠어 아주. 그래도 열심히 하잖아. 그럼 이번에는 내가 말 길게 하면 재미없다고 요번에 내가 드럼 치면서 노래 한 곡 해드릴게. 요거 한번 하고 지금처럼 박수 많이 나오고 그러면은 이제 다 때려치고 진짜 우리나라 고유의 전통악기, 어? 장구로서 내가 인사를 한번 드릴게. 오케이?
원래 있잖아요. 서양 악기들도 훌륭한 악기가 많은데 왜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 북과 장구, 깽갈 이런 소리에 막 이렇게 열광하고 심장이 벌렁벌렁 뛰는지 알아요? 이게 바로 다른 게 아니라 동물의 가죽을 이용해갖고 만든 악기고, 우리 사람 인체에 이거를 표본으로 다 이 장구통이 허리 이렇게 가운데가 쏙 들어간 게 이게 사람 인체예요. 인체. 진짜예요. 여기 위에 부분 궁 쪽 여기 부분이 이제 사람 머리고 요 밑에가 사람 다리 부분 해갖고 요 가운데가 허리 부분입니다. 해가지고 이렇게 가죽으로 해갖고 하다 보니까 우리 정서에 너무 잘 맞고 흥이 나는 거예요. 예, 그래도 대단한 훌륭한 악기들이 많은데 내가 그 장구 공연까지 한번 가는 의미로다가 시계바늘 MR 있지? 그걸로 해갖고 한번 가자. 내가 요번에는 우리 엄마들 시계바늘 아시죠? 그 옛날에 유행했던 시계바늘, 어? 돈이 좋아, 여자가 좋아, 어? 어? 그런 거 얼마나 좋아. 난 둘 다 좋더라고. 그렇지? 친구가 좋아, 뭐가 좋아. 나 친구는 싫어. 이 새끼들 맨날 만나면 돈 빌려달라고 그래갖고. 그래갖고 그 노래로다가 시계바늘로다가 한번 내가 이 드럼 치면서 노래도 한번 할 테니까, 요거는 내가 이걸 연주를 하다 보면 여러분들이 박수를 치는지 안 치는지 다 보여요. <laughs> 야, 킥 좀 올려줘. 솔직히 장구 치면서 노래할 때, 어? 내가 대충 봤는데 몇몇 분들 안 치다가 나한테 딱 걸린 사람 몇 명 있어. 예? 요거는 치다 보면 다 보여. 그러니까 박수 잘 쳐야 돼. <laughs> 해갖고 <coughs> 사실은요, 나는 거짓말을 안 해. 솔직하게 얘기하면 나 드럼은 배워본 적이 한 번도 없어. 야매로 치는 거예요. 야매. 야매 뭔지 알죠? 어? 그러니까 그냥 뭐 틀려도 그러려니 하고 봐. 어? 뭐 박자가 좀 안 맞아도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봐. 알겠죠? 그냥 하는데 의의를 두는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정 내가 하는 게 마음에 안 들면은, 어? 여러분들이 나와서 엿장수를 해. 그러면 되네. <laughs> 해갖고 괜히 잘한다 못한다 평가하지 마. 우리 평가받으려고 온 사람들 아니고 열심히 하려고 하는 거니까. 자, 힘찬 박수 한번 주시면서 시계바늘 올라갑니다. 렛츠 가자. 응. 엄마 앉아. 사는 게 뭐 별거 있어요. 욕안 먹고 살면 되는 거지. 술 한 잔에 시름을 털고 너처럼 숨 한번 웃어보자 세상아.
시계 바늘처럼 돌고 돌다가 가는 길을 잃은 사람아, 미련 따윈 없는 거야, 후회도 없는 거야. 아, 아, 세상살이 뭐 다 그런 거지 뭐. 돈이 좋아 여자가 좋아 술이 좋아 친구가 좋아 싫어하는 사람은 없어. 너도 한번 해보고 나도 한번 해본다. 시계 바늘처럼 돌고 돌다가 가는 길을 잃은 사람아, 미련 따윈 없는 거야, 후회도 없는 거야. 아, 아, 세상살이 뭐 다 그런 거지 뭐. 세상살이 뭐 다 그런 거지 뭐. 그래도 야매치고는 잘하죠? 한 번 더 할까? 그러면 다 같이 앵콜! 앵콜! 알았어. 한 번 더 합시다. <laughs> 야, 오늘 집구석 잘 돌아가네. <laughs> 그러면은 이렇게 하게. 어차피 노래는 여러분들이 막 하지 말라고 해도 우리는 계속 할 수밖에 없어. 그래도 뭐라도 좀 특이한 걸 또 많이 보여줘야 된다는 마음이 있네, 나는. 그죠? 해서 내가 요거 한번 하고 이제 장구 공연 한번 한다고 했으니까 내가 장구 한번 쳐드릴게. 오케이? 아니면 비도 오니까 북을 한번 쳐드릴까? 북이 낚았어? 장구가 낚았어? 참 보면은 가만 보면 이렇게 센스들이 없는 양반들이요. 그냥 그럴 때는 장구해라 북해라는 것이 아니고 야, 두 개 다 해 그러면 되잖아. <laughs> 사람을 부려먹을 줄을 알아야지. <laughs> 그러면 이렇게 하게. 그러면 이렇게 합시다. 내가 장구를 먼저 친다고 했으니까 장구 한번 보여주고 지금처럼 반응이 좋으면 내가 북까지 한번 보여드릴게. 오케이. 박수 세 번 시작.
박수 두 번 시작. 그렇지. 다시 한번 여기 박스 나올 때 박스 안 입은 사람 박수 세 번 시작. 박스 안 입으셨어? <laughs> 자, 그래야. 어쨌거나 그러면은 그 오작교 있지, 오작교. 오랜만에 오작교를 한번 해보자. 그 오작교라는 노래가 있는데 이 노래가 무지하게 가사가 좋아요. 해갖고 저걸 하고, 그리고 원래 이제 좀 내가 죄송한 말씀을 드리자면 원래 이제 저는 장구채를 사면 저한테 맞게 다 갈아서 써요. 근데 여기 와갖고 갈 시간이 없어갖고 장구 소리가 좀 둔탁하게 나네. 영 마음에 안 들어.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연주를 할 테니까 그냥 여러분들이 그러려니 하고 봐. 아시겠죠? 아까도 말했지만 정 내가 하는 게 마음에 안 들잖아? 그러면 내가 여기 매화축제 때까지만 각설이를 하고 은퇴를 할 테니까 여러분들이 와서 각설이를 해. 뭔 얘기인지 알겠죠? <laughs> 응? 어? 왜? 아, 엄마한테 문자 왔어? 아, 그랬네. 저기 엄마가 사실은 얼마 전에 큰 수술을 하셨거든요. 나 이 거짓말이 아니고 진짜 쓸개를 드러내셨어요. 이제 다 기능이 마비돼갖고 내가 큰 수술을 받았는데, 네, 저기 엄마한테 문자 왔는데 요거 한번 읽어도 되죠? 응, 그렇지. 아들아, 비 오는데 고생이 많다. 오늘 손님은 좀 있니? 예, 어쨌거나 열심히 하고 있든 어든 최선을 다해야 된다. 그래야 니네들이 성공하는 거다. 야, 박수 한번 줘요. 예, 그리고 밑에 추신해갖고 한 줄 또 있네. 아들아, 이렇게 혹시 손님이 좀 있다면 분위기가 좋을 때 물건을 꼭 하나 팔고 하니라. 그렇지, 그렇게 되어 있네. 그렇지. 아, <laughs> 됐네. 해갖고, <laughs> 아니, 엄마, 네, 우리 엄마가 안 보는 것 같아도 저렇게 카메라로 찍어주시는 분들이 유튜브에 올리면 다 봐요. 그러다 보니까, 봐봐. 엄마, 여기 계신 분들도 그 딸 자식이 다 있는 부모고, 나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저는 제주도 살아요. 저는 어떤 분들은 내가 얹혀 산다고 그러는데 그게 아니고 진짜로 제가 어머니를 모시고 삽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이렇게 노래를 좋아하실까? 에? 그러니까 마음은 이팔 청춘이지 뭘. 그놈의 씹어먹을 세월이 문제지 뭘. <laughs> 그럼 엄마 말 나온 김에 고장난 벽시계 한번 해드릴게. 그 노래 좋죠? 세월아 너는 어찌 야속하게 가느냐? 에? 저놈의 벽시계는 고장도 잘 나는데, 진짜 벽시계는 건전지만 넣어도 가잖아. 응? 근데 우리네 이 사람은 한번 세월이 훅 가버리면 그냥 끝나버리네. 예, 해서 하고 저기 아까도 내가 부탁 말씀 드렸지만 뒤에 서 있는 사람들 좀 와서 좀 앉아줘요. 아니면 그냥 가시든가. 가셔도 괜찮아요. 어차피 여러분들 엿먹자 그러면 갈 거잖아. 그러니까 이왕 구경할 거면은 우리 힘 좀 나게 사람도 별로 없는데 와서 좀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그게 공연을 보는 예의지. 무슨 우리가 동물원 원숭이도 아니고 그냥 죄에다 서갖고 그러고 보고 있으면 하고 싶은 말 들거냐고. 야, 그러면 이렇게 하자. 내가 고장난 벽시계 부르는 동안에 저기 뒤에 있는 사람들한테 가서 엿 먹여. <laughs> 저 사람 엿바구니 들고 가면 어차피 갈 거거든. <laughs> 아니면 그러니까 일로 좀 와서 좀 앉아줘요. 나 이제 노래 한두 곡만 하고 이제 들어갈 거예요. 다른 사람 나오라고 할 테니까 좀 와갖고 앉아줘. 일로 와! 차 기다리는 거요? 그러면 저쪽 건너가서 기다려. 괜히 거기 있으니까 괜히 내가 못해서 그런지 알고 자존심 상하잖아. <laughs> 알았어요, 알았어요. 오늘 비가 와서 관광차들도 빨리 빠지는가 봐요. 예, 아이고, 아니에요. 죄송할 거 없어요. 그냥 하는 소리지 뭘. 예, 대신에 기사한테 타시면서 빗길이니까 천천히 가자 해요. 일찍 출발하는 만큼. 그래야지 사고 안 나는. 빗길 운전이 엄청 위험한 겁니다. 거기다 졸음운전까지 해봐봐. 이렇게 이쁜 우리 누님들 얼굴 기스나면 큰일 나잖아. 예, 그러니까 조심하시기 바라면서 고장난 벽시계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경례. 얼씨구! 세월아 나는 어찌 돌아도 보질 않느냐. 나를 속인 사람보다 네가 더욱 약속하더라. 한두 번 사랑 때문에 울고 났더니 저만큼 가버린 세월 고장난 벽시계는 멈추었는데 저 세월이는 고장도 없네. 얼씨구 좋다. 청춘아 너는 어찌 모른 척하고 있느냐. 나를 버린 사람보다 네가 더욱 무정하더라.
빙글을 쫓아가다 돌아왔더니 어느새 흘러간 청춘 고장난 벽시계는 멈추었네. 저 세월은 고장도 없네. 고장난 벽시계는 멈추었네. 저 세월은 고장도 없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laughs> 아, 그러면은 내가 원래 이제 아까 이제 요거 장구 한번 쳐드리기로 했는데, 네, 패드 판다고 못했잖아요. 내가 장구 한번 쳐드릴게. 이제 쳐드리고 이제 저기 다음 사람 내보낼게. 그래도 괜찮겠죠? 예, 예. 그러면은 그거 한번 합시다. 오늘은 젊은 사람도 없으니까 그냥 내 마음대로 옛날 노래 갖고 한번 두들겨 봐 드릴게. 나그네 서름이라고 있네. 나그네 서름. 예, 나그네 서름을 한번 연주를 하는데, 요번에는 그냥 장구만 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제 역가위하고 이 장구하고 같이 한번 두들겨 봐 드릴게. 오케이? 오케이? 예, 예, 예. 이게 솔직하게 재밌어. 더군다나 옛날 그때 그 시절 추억을 회상해보라고 또 젓가락 장단까지 집어넣어갖고 무지하게 재밌습니다, 노래가. 예, 해갖고 내가 요거 한번 하고 우리 다음 분 한번 모셔볼 테니까, 예, 여러분들 힘찬 뜨거운 격려에 박수 한번 주시기 바라면서 나그네 서름 올라갑니다. 가자!
오늘도 정없는 이발길 지나고 저마다 눈물을 보였네.
쫓아가다 잘하죠? 아이고 세상에 우리 엄마 나오는 바람에 박수가 안 나와보네. 그렇지? 예, 엄마 아니 엄마 얘기하는 거 아니요. 어저께 온 그 엄마 보고 얘기하는 거네. 예, 아, 아이고. 어쨌든 잘했어요. 박수는 한번 줘.